자체 핵무장은 사실 매우 어려운 논의입니다. 우리가 핵무장을 시도를 했을 시 우리가 받게 되는 지금 대한민국이 누리고 있는 그 경제적인 모든 이익들을 한 번에 다 잃을 수도 있다라는 그런 리스크가 존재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핵무장에 대한 어떤 그 논의의 그 범주를 좀 확대시킬 필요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것이 핵무장이냐라고 했을 때 자체적으로 핵무기를 반드시 개발하는 것이 자체 핵무장이냐, 아니면 미국이 갖고 있는 핵 자산을 다시금 전략 전술 핵무기를 한반도에 들여오는 것이 핵무장이냐, 즉 다양한 범주의 논의가 있을 테고요. 그런 측면에서 저는 논의의 범주가 넓어진 상태에서의 자체 핵무장은 우리가 고려를 해봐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고, 북한과 미국 사이에 한국이 배제된 채 핵 군축에 대한 협의가 오고 간다면 그때 가서 사실 우리나라의 핵무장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군축이라는 것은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5개가 있던 것이 3개가 된다는 것이지 그게 사라지는 것이 아니거든요. 그러면 사실 우리는 그런 군축의 논의에서 배제가 되고 협상력을 완전히 잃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유지하기 위해서라도 우리가 변수를 만들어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변수를 만들기 위해서는 가능한 한 모든 범위 내에서 할 수 있는 건 해야 되고, 뭐 일각에서는 뭐 정성장 박사와 같은 이런 한반도 분야 최고 전문가들 입장에서는 일본과 한국이 동시에 핵 개발을 할 수도 있다. 즉 다양한 변수를 만들어서 미국과 북한 사이의 협상을 우리가 훼방을 <laughs> 놔야 되거든요. 그렇기 위해서는 사실 핵무장 논의는 실제 그것이 핵무장으로 이어지진 않더라도 논의는 필요하다라는 겁니다.